대통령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좀 늦었습니다.
네, 천금 같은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주말에 함께 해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이번 한미 통상안보 협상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애쓰셨지만 가장 애를 많이 쓰신 것은 역시 여기 계신 분들을 포함한 기업인들이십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정부와 기업이 이렇게 합이 잘 맞아가지고 공동 대응을 한 사례가 없었던 것 같다. 그건 전적으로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을 정말 헌신과 노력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관세 협상 타결로 저희 기업들이 크게 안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통령님 정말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 기업들은 후속 작업에도 차질이 없도록 정부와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예, 교역 환경 불확실성이 해소된 만큼 국내 기업들에도 국내 저희 기업들도 실질적인 경제 성장의 과실을 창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저희 한화는 투자를 통한 일자리 창출, 동반 성장 이외에도 국민과 함께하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HD현대는 글로벌 넘버원 조선소로서 관세 협상 결과가 성공적인 결실을 맺으실 수 있도록 마스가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관세 협상을 통해서 현대차그룹은 경쟁력을 보강해서 글로벌 전략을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외교활동과 협상 성과가 국내 산업과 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도 있도록 저희 기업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놓으신 것이 국민들이 대단하신 걸 하셨다는 걸 체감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업들이 자유롭게 창의적으로 힘있게 저도 잘 협의를 하셔가지고 기회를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찾아주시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핵추진 잠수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투자와 협력에 더욱 노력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예정된 100조 원의 국내 투자 중에서 60%를